사랑의 불시착, 저 개인적으로 어떤 우리와 굉장히 가깝기도 한데 너무나 먼 그런 북한이라는 곳을 소재로 해서 만들었지만, 저는 사실 그게 어떤 정치적인 색이랄까 무엇이 있는 것이 아니고 어디든 그냥 사람 사는 곳은 다 이렇지 않을까라는 아주 그냥 인간적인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어서 너무나 좋았거든요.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그런 뭐 북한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네 사는 모습이 저희네 사는 모습과 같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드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드라마에 공감하시고 사랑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작가님 앞으로도 정말 많은 작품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시고요. 그로 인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 곁에 계셔 주십시오. 그리고 저 언제든 불러주세요. 달려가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많은 여러분들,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네, 항상 건강하시길, 그리고 뜻하시는 바 이뤄내시길 진심으로 기도하고 있겠습니다.